뭐지? 아, 안녕하세요. 꿈을 와이파이한 남자 서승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영어 말하기 학습 코치 성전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이천십오 년 대한민국의 관광객 수가 어마어마하다고 해요.
어마어마해요. 도대체 어느 정도죠?
무려 일 년에 천오백만 명이라고 합니다.
천오백만?
네, 어마어마하죠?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어요.
뭐죠?
이분들 중에 한국에 재방문하시는 분의 숫자가 매우 낮다고 해요.
어느 정도요?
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되나요?
이십, 삼십 퍼센트?
네.
도대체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그거밖에 안 오는 거죠?
저희가 잘못한 게 없을 것 같지만 한 가지 잘못한 게 있습니다. 바로 한 가지.
한 가지. 뭐?
그건 바로 우리나라의 고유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전혀 모른다는 사실이에요.
아, 사실 저도 거의 모르거든요.
이 사람이 말이야.
아.
<laughs> 그럼, 자, 그래서 저희는 우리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공부하고 많은 사람들과 나눠야 될 필요성에 대해서 느꼈습니다.
<laughs> 음? 아, 저도 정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.
그렇죠.
그런데 한 가지 더. 이 우리나라의 전통 고유 문화를 이용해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?
영어 공부요?
영어 공부요.
몰랐어요. 어떻게 하죠?
하, 사실 영어 공부를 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한 가지는 외국인과 직접 부딪히면서 영어 공부를 하는 건데요.
부딪히는 거죠. 음.
사실 우리가 전부 다 외국 가기 쉽지가 않잖아요.
그렇죠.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.
음, 음. 하지만 우리나라에 있는 외국인을 사용하면 얼마든지 효율적으로 영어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요. 근데 서승원 씨, 외국인과 만날 때 가장 어려웠던 게 뭐예요?
가장 어려웠던 점,
가장 어려웠던 거 두 가지만.
영어 울렁증?
영어 울렁증?
그리고 할 말이 없어요.
할 말이 없다는 거 맞습니다.
응.
<laughs> 사실 외국인들은 우리에게 상당히 낯선 사람들입니다.
음,
같이 공유하는 무언가 추억도 없고 뭐 경험도 없고 이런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요.
맞아요.
우리나라의 전통 고유 문화를 우리가 알려주면서 그거를 얘기의 바탕이 돼서 쭉쭉 뻗어나갈 수 있다는 거.
그럼 저희가 영어로 우리나라의 문화를 그분들에게 알려주는 관광 가이드가 되는 건가요?
어이구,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알아. 어우, 착하다.
<laughs> 일석이조군요.
<laughs> 일석이조.
그렇죠. 여러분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.
아,
어떻게 이 영어 한마디도 못하던 얼마 전까지 이, 삼 년 전까지만 영어 한마디도 못하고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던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나라의 문화를 알리는 푸른 새싹 같은 관광 가이드가 될 수 있었는지 궁금하시죠?
아무것도 없던. <laughs> 궁금하시죠? 자, 재원과 승원의 영어와 여행 이야기
Together Planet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
찾아갑니다. 안녕.
<laughs>